생활을 했습니다. 직장 생활하면서 98년도부터 2001년도까지 분당 구미동에서 지점장 생활을 했을 때 많은 분들이 IMF 이후에 지점장을 나갔다고 복받은 사람이라고 많이들 이야기하셨습니다. 하지만 제가 정말 복받은 사람이라고 생각을 하는 것은 인생 후반에 하이리빙이라고 하는 멋진 도구를 만났고 그것을 제 것으로 만들어서 제가 사랑하는 분들과 함께 나눌 수 있는, 그래서 그분들과 함께 제2의 인생을 멋지게 디자인할 수 있는 사람이 되었다는 것이 제가 정말 복받은 사람이라고 생각하고 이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오늘 강의 드릴 사업 초급 과정의 내용은 하이리빙 사업이 가지고 있는 특징과 그리고 하이리빙 안에서 그 중요한 시스템 중에 하나인 초기 3개월을 어떻게 보내는 것이 이 사업 진행하는 데 도움이 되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함께 나눠보려고 합니다. 우선 하이리빙 사업의 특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이리빙 사업은 많은 분들이 꿈꾸는 그런 자영 사업입니다. 독립적인 수익이 창출 가능하고요. 그리고 사업의 크기나 아니면 소득의 크기를 본인이 직접 그렇게 결정할 수 있는 그런 사업입니다. 그리고 직장을 다니면서도 부업으로 얼마든지 가능한 그런 사업입니다. 세 번째로는 산무 사업인데요. 점포 없이도 할 수 있고 재고를 쌓아두지 않고도 그리고 경험 없이도 할 수 있는 그런 산무 사업입니다. 따라서 위험이 전혀 없는 무위험 사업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이 사업의 진입 장벽이 전혀 없다는 이야기도 되겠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시스템 사업입니다. 시스템이라고 하는 이야기를 많이들 이제는 익숙하게 하고 계시는데요. 어떤 개인의 능력으로 할 수 있는 그런 사업이라면 아마 하실 수 있는 분들이 그리 많지 않을 겁니다. 하지만 이 안에 성공 시스템이 마련되어 있기 때문에 그 시스템대로만 따른다면 누구나 다 성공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 사업입니다. 전혀 그런 어떤 경험 없이 우리가 이 시스템을 받아들여야 되기 때문에 미팅이 중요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팀워크 사업입니다. 우리는 혼자 하는 사업이 아니라 우리 그룹이라고 하는 그룹 안에 스폰서님과 나 그리고 파트너 사장님들이 함께 팀워크를 이루어서 사업을 해나가는 그런 팀워크 사업입니다. 그리고 평등의 원칙이 있습니다. 이 사업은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남녀노소 그리고 학벌이 좋던 안 좋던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그런 평등의 원칙이 적용되는 그런 사업이고요. 그리고 소비를 통해서 연금을 만들어낼 수 있는 연금 소득이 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평생 하는 소비를 통해서 우리는 이 안에서 정년 없이 평생 현역으로 가능하게 사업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안에서 마스터 이상 성취를 해내신 분들은 해외여행을 본인 혼자 하셨어도 부부가 함께 다니실 수 있고, 그리고 평생 공짜 여행을 1년에 한 번씩 다니실 수 있는데 3년에 한 번은 가족 여행도 다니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정말 가슴 뛰는 일인데요. 나만의 성공이 아니라 나로 인해 많은 성공자를 만들어낼 수 있다는 것이 이 사업이 가지고 있는 또 하나의 특징입니다. 이런 하이리빙 사업의 특징, 좋은 특징들을 가지고 초기 3개월을 어떻게 지내느냐에 따라서 사업이 이제 결정이 되는데요. 이 초기 3개월이 갖고 있는 의미는 이 초기 3개월을 어떻게 보내느냐에 따라서 본인의 사업의 내용을 결정하게 되고요. 그리고 이 초기 3개월이라고 하는 의미는 내가 회원가입을 했다거나 그때로부터 어떤 시간적 의미의 3개월이라기보다는 마음의 결단으로 하는 3개월을 말합니다. 어느 누군가는 이 3개월을 한 달 안에 끝내시는 분들도 계실 수 있고요. 또 어떤 분들은 3년, 5년이 돼도 이 초기 3개월을 다 끝내지 못하는 분들이 계실 수 있습니다. 이 초기 3개월을 잘 해내는 그 목표는 골드 후원을 통해서 성공자가 되는 길인데요. 골드 후원이라고 하는 것은 3명의 사업자와 10명 내지 15명의 소비자를 만들어냈을 때 그분은 이 안에서 꼭 성공할 수 있다는 그런 시스템입니다. 이 초기 3개월에서 첫째 달은 확신의 달인데요. 사업자 1명과 소비자 3명을 찾습니다. 어떠한 일에서든지 확신을 갖지 않으면 다음 단계로 나아갈 수가 없습니다. 이 확신의 대상은 회사에 대한 확신, 그리고 하이리빙 제품에 대한 확신, 그리고 이 가지고 있는 하이리빙 시스템에 대한 확신을 가지셔야 하고요. 무엇보다도 내 자신의 성공에 대한 확신을 가지셔야 합니다. 회사는 지금 현재 27년이 된 회사이고요. 그리고 100억 자본금을 가지고 있는 그런 견실한 회사입니다. 더군다나 작년까지 국가대표 브랜드 대상을 4년 연속해서 받고 있는 그런 믿을 만한 회사이고요. 그리고 제품의 경우에도 소비가 곧 사업인 판매 사업이 아니고 내가 쓰고 있는 자가 소비를 통해서 사업을 해 나가는 것이기 때문에 제품의 그 경쟁력이 정말 중요합니다. 그래서 가격 경쟁력, 제품 경쟁력, 가성비 높은 제품들로 이루어져 있는지가 굉장히 중요하고 이런 제품에 대한 확신을 저희가 가지셔야만 이 사업을 해 나가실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시스템은 이 안에 성공의 그 8단계라든가 에이코아, 성공의 3원칙, 하이마스터 스쿨 등 일련의 성공 프로그램이 있는데 그런 프로그램을 따라 한다면 나는 꼭 성공하겠다 하는 그 시스템에 대한 확신과 그리고 그 시스템을 그대로 따라하겠다는 결단이 필요합니다. 시스템은 어떤 것은 내가 수용하고 어떤 것은 내치고 그런 개념이 아니라 무조건 수용하셔야 합니다.
스폰서님의 안내도 시스템으로 보셔야 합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나 자신의 성공에 대한 확신은 자신감이 부족한 지금 현재의 내 모습이 아니라 시스템 안에서 변화를 통해서 성공해낼 수 있는 그런 나의 모습을 통해서 성공을 해낼 수 있다는 그런 확신을 가지셔야 합니다. 확신을 갖기 위해서 제일 먼저 하셔야 될 게 교육의 시간을 투자하셔야 합니다. 하이리빙 사업은 어떤 자본이나 운은 필요 없지만 교육의 시간 투자하는 것이 유일한 대가 지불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안에서 하이리빙 문화도 익히시고요. 그 다음에 세팅이 있습니다. 제품이 있어야 할 자리에 있는 것을 세팅이라고 하기도 하고 복장, 외적 자세 이런 것들도 저희가 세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더군다나 내가 있어야 할 자리에 있는 것도 세팅이라고 보셔야 합니다. 다양한 제품군을 체험할수록 빠르게 성장하실 수 있고요. 그 다음 명단을 작성하셔야 되는데요. 명단 작성의 원칙은 학연, 지연 등 모든 인연을 동원하되 결과를 미리 판단하지 마십시오. 그리고 성명, 지역 등 명단 작성표를 활용해서 명단을 작성하는데 스폰서님과 상의해서 우선순위대로 작성을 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명단 작성의 우선순위는 지역적으로 가까운 분들, 자주 만나는 사람, 나보다 나은 사람, 긍정적이고 적극적인 사람, 열심히 사는 분들, 표현력이 있는 사람, 점포 사업가를 우선해서 이렇게 명단 작성을 하시면 되고요. 명단에 관해서는 스폰서님과의 상담이 중요합니다. 가능한 한 부부가 함께 할 수 있도록 노력하시는 게 좋고요. 배우자가 동참하지 않을 경우에는 최소한 이해는 할 수 있게 해야 합니다. 부부가 함께 참석하시면 2배의 효과가 아니라 11배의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이렇게 최소 50명은 넘는 명단을 작성하시는데요. 할 만한 사람이 아니라 내가 아는 사람의 명단이기 때문에 충분히 가능하십니다. 사업 초기에 멀리해야 할 사람들을 본다면 무작정 쉬고 있는 사람들, 그리고 신뢰감이 떨어지는 사람, 생활이 너무 어려운 분들은 처음부터 안내를 하시게 되면 초기 사업자인 본인이 힘들어지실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적어도 마스터 이상 이렇게 성장하셨을 때 그때 안내하셔도 충분하시거든요. 그리고 남의 흉을 잘 보는 분들, 그런 분들은 테러리스트가 되실 수 있습니다. 주식, 종교 등에 심취해 있거나 새로운 일을 막 시작한 분들은 내 이야기가 들리지 않습니다. 우리는 이제 공던지기 이론이라고 해서 타이밍이 굉장히 중요한 사업인데요. 던지는 나와 받는 상대방이 그런 호흡이 서로 맞는 그때가 있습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서로가 많은 탐색을 해야 되겠죠. 그리고 후원님과 자주 만나셔야 합니다. 친해지셔야 하거든요. 자주 만날수록 사업 진행이 빠르게 진행될 수 있고요. 스폰서님 계열과 친숙해지도록 계보도를 작성해서 내 위치를 아는 것도 중요합니다.
그리고 지사를 이용하는 방법, 인터넷이나 전화를 통해서 주문하는 그런 방법들이나 실적조회, 반품 요령, 그리고 요즘은 온라인이 많이 활성화되어 있기 때문에 회원 가입하는 방법이나 밴드나 줌 강의를 어떻게 참여하는지도 그런 것들도 숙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첫 달에 준비할 것은 책, 다이어리, 명함, 제품 자료 등이 있습니다. 둘째 달이 되면 행동을 시작합니다. 시도해서 잃는 것이 없다면 무조건 시도하는 게 맞습니다. 둘째 달에도 사업자 1명과 소비자 3명을 추가로 만듭니다. 많이 만나면 충분히 가능합니다. 이때 하이마스터 스쿨에 입교를 합니다. 하이마스터 스쿨은 이 하이마스터 스쿨을 제대로 우리가 수료했을 경우에 하이마스터까지는 누구라도 갈 수 있는 그런 스쿨이라는 의미인데요. 이 안에서 많은 것들을 배우게 됩니다. 하이리빙 시스템의 전반적인 것들을 다 배울 수 있는 그런 때입니다. 꿈의 시각화가 필요한데요. 스폰서 사장님의 도움을 받아서 작성을 해봅니다. 1분 스피치를 우리가 강의록 한 장 정도 분량을 적어서 내가 사업하는 이유를 정확하게 적어서 가지고 다니면서 스피치 할 때마다 사용을 하다 보면 어느샌가 입에 붙어서 그 종이가 없이도 할 수 있는 날이 오게 됩니다. 그리고 반드시 성공하겠다는 결심 결의, 팔코와 성공자의 습관을 매일 하겠다는 결심을 하셔야 하고요. 내가 이 사업을 통해서 생각하는 꿈을 드림북을 통해서 가고 싶은 곳, 하고 싶은 것, 갖고 싶은 것, 되고 싶은 것을 드림북을 작성해 봅니다. 그리고 목표를 설정하는데요. 단기, 중기, 장기 목표, 이 안에서 하이 패밀리부터 내가 로얄 오너까지 언제 갈 것인지 기한과 목표를 정해서 계획표를 작성해 봅니다. 그리고 성공자의 습관인 에이코아를 실천하기 시작합니다. 하루에 책을 15분 이상, 또 미디어를 1개 이상 듣고 미팅에 참석하고 애용하고 사업 설명하고 소매 고객을 유지하고 스폰서님과 상담을 하고 신뢰 쌓기를 하면서 이런 매일매일의 성공 습관을 실천해 나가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이때부터는 하이리빙 안에 있는 그 제품들을 내가 쓸 수 있는 것부터 전 제품을 브랜드를 바꿔보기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사업 설명 트레이닝을 시작합니다. 마케팅을 배우는데요. 요즘 저희가 많이 하고 있는 10만 점 플랜 또는 마트 마케팅, 그리고 상대방의 그 눈높이에 맞는 사업 설명을 훈련을 받아야 하는데요. 그러기 위해서는 풀 마케팅을 정확하게 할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demonstration 트레이닝을 합니다.
비교 실험을 통해서 하이리빙 제품의 우수성을 인식하는 그런 그 트레이닝을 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내가 홈파티를 주최해 보는 겁니다. 후원인 사장님의 도움을 받아서 제품 위주의 홈파티를 주최해 보기 시작하고요. 그리고 지금은 의무사항은 아니지만 홈샵이라고 하는 것을 내가 계속 쓰고 있는 제품들을 몇 가지 이렇게 집에다가 홈샵을 해 놓으신다 그러면 동기부여를 주는 그런 계기가 되고 또 제품에 대한 숙지 또 가능합니다. 그리고 소비자들은 잘 기다려주지 않거든요. 그분들에 대한 시간 절약할 수 있는 기회도 되고 그 홈샵 보여지는 그 자체가 누군가에게는 사업 설명의 기회로도 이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자료 구매를 하셔야 되는데요. 여태까지는 스폰서님의 자료를 내가 쓰고 있었다 그러면 이제부터는 스폰서님의 자료는 다 드리고 돌려드리고 이제부터는 내가 내 사업을 위한 자료들을 구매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적극적인 컨택을 해나가는데요. 올바른 초청과 만남을 하셔야 됩니다. 전화로 길게 이야기하지 마시고 그때는 안부 정도만 하시는 게 좋습니다. 거짓말로 절대 초대하시면 안 되고요. 초대 시에는 선택 가능한 이틀 중에 선택하게 하면 그만큼 초대 확률이 높아집니다. 컨택 시 유형은 이렇게 두 가지로 크게 나눌 수가 있는데 듣자마자 정말 불꽃처럼 냄비가 달아오르는 것처럼 그런 분들이 계시고 어떤 분들은 정말 이 사업에 대해서 그 비전을 보셨는지 안 보셨는지 잘 모르겠는 그런 분들이 계십니다. 그런 유형에 맞추어서 그분들에게 맞는 밀착 후원을 통해서 우리가 꾸준히 이렇게 안내를 하다 보면 모든 사람들을 다 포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강의를 듣다 보면 이제 생각나는 명단들이 계속 나오기 때문에 명단을 추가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후원인 사장님과 자주 통화하고 만납니다. 이때부터는 주력 상품 몇 가지를 선정해서 제품의 전문가가 되는 노력을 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소비자 관리를 하셔야 하고요. 준비물로는 컨택용 자료나 데모 키트, 사업 설명 자료 등 이런 것들이 필요합니다. 셋째 달이 되면 이제 홀로서기의 달이라고 해서 셀프 리더가 되셔야 합니다. 이때도 사업자 1명, 소비자 3명을 추가하게 되면 골드 후원의 목표가 이루어지게 됩니다. 3명의 사업자와 10명 내지 15명의 소비자가 만들어지면 이제는 성공으로 가는 그 길이 시작이 된다고 보실 수 있습니다. 이때부터는 스스로 사업 설명, 제품 설명을 하실 수 있어야 하고요. 세미나 랠리 참석도 스스로 참석하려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성공 습관, 에이코아를 실천해서 성공자의 습관과 리더의 모습을 갖춰 나가시는 그런 노력이 필요하시고요. 미팅을 주관하셔서 1대1 미팅의 강자가 되셔야 되고요. 파트너의 명단 작성, 초청 방법, 사업 설명, 후속 조치를 도와주며 2대1 미팅을 해 나가셔야 합니다. 그리고 주력 상품의 특징과 장점을 숙지하셔야 하고요. Upline 상위 스폰서님들과 친해지는 그런 노력을 하셔야 합니다. 신뢰 쌓기를 계속해 나가셔야 하고요. 그리고 정말 중요한 덕목인데요. 하이리빙 사업은 하면 할수록 더 겸손해진다는 걸 많이 느끼실 거예요. Upline 스폰서님들일수록 더 겸손한 걸 많이 느끼는데요. 겸손해지셔야 합니다. 그리고 모르는 분들을 컨택하는 그런 명단을 늘려나가셔야 합니다. 그리고 지난달까지는 스폰서님의 도움을 받아서 홈파티를 주최했다면 이제는 파트너 사장님의 홈파티를 스폰서님과의 상담을 통해서 사업 진행 상황을 점검하고 목표를 점검하셔야 합니다. 예, 바쁘게 이렇게 초기 3개월을 진행을 해봤는데요. 이렇게 초기 3개월을 완벽하게 진행을 한다 그러면 우리는 모두 부유한 삶, 건강한 삶, 공유하는 삶을 모두 다 성취해낼 거라고 믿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진짜 내 인생을 찾자. 우리 함께 화이팅!